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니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은 은혜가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사람은 늘 무엇과 투쟁하면서 삽니다. 애들은 엄마와 투쟁하고 아버지와 투쟁하고 선생님과 투쟁하고 그리고 사회의 기득권과 투쟁하고 요즘에 말하는 소위 꼰대들과 투쟁하고 여자는 남자와 투쟁하고 남자는 남자들끼리 투쟁을 하고 중국은 미국과 투쟁하고 미국은 중국과 그 이외 모든 나라와 투쟁을 하고 영국은 유럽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해 투쟁하고 사람은 옛날부터 투쟁을 하면서 살았고 투쟁을 하지 않는다면 인생의 목적이 더 이상 있을지조차 궁금한 것입니다. 정치인들은 정권을 얻기 위해 자기와 생각을 갖지 않는 모든 사람과 투쟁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정치인들이 대한민국의 분, 분열을 조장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수십 년 동안 민족의 과제로 생각했던 민족의 하나됨, 화합 이런 것은 아직도 요원한 이유는 정치인들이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자기의 정권의 기반을 위하고 이것이 국민으로 하여금 서로 화합하는 데에 엄청난 걸림돌이 됩니다. 정치라는 것이 원래 사람들이 공동체를 이루고 살 때 그 갈등을 줄이고 여러 사람들, 뜻을 달리하는 여러 사람들이 어울려 살게 하기 위하여 정치라는 것이 발전한 것인데, 그러나 정치가 발전한 후에는 오히려 정치인들 때문에, 정치적인 일 때문에 사람들이 서로 나누어지고 서로 갈등을 하고 그 갈등의 현실을 유지해야 정권을 유지할 수 있는 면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참으로 여러 가지 면으로 시달립니다. 겉으로는 세상에 일어나는 일, 우리는 우리의 이웃과 한 번도 화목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일본과 당연히 화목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중국과도 화목하지 않고, 제일 가까운 북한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무엇과 비슷하냐면 애를 키우는데 그 애가 친척 누구와도 가깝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할머니와도 가깝지 않고, 고모, 이모와도 가깝지 않고, 사촌과도 가깝지 않고, 가까워질 만한 이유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피를 나누거나 가까운, 가까운 위치에 있는 사람과 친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 사람과 반목하고 서로 불신하는 그런 분위기에서 살아 자라난 아이는 누구를 신뢰하겠습니까? 친한 사람이 필요한데 친한 사람을 멀리서 찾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가까운 데 있는 일본이든 중국이든 러시아든 별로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지구 반대편에 있는 미국과 가깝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우리끼리 사는 법을 배운다든가. 겉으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진정한 자기가 누구인지를 잘 모릅니다. 내 몸, 내 몸이 내 자아와 같은 것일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 몸은 내가 원치 않는 것을 욕망합니다. 그래서 내 몸은 끊임없이 먹기를 원하죠. 내 자아는 그게 옳지 않다는 것을 알고 절제하려고 애를 쓰는데 몸은 상관이 없어요. 몸은 몸대로 놀아요. 여러분도 그런 어려움을 겪으실 것입니다. 몸이 젊, 젊, 젊게 남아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몸은 몸의 스케줄이 있고 몸의 뜻이 따로 있어요. 감정도 마찬가지. 감정이 내 감정인 것 같죠. 내 말을 들어야 될 게 아닙니까? 그러나 감정은 감정대로 놀아요. 내 의지와 상관이 없이 감정의 기복에 좌우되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감정이 호수와 같이 고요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내 의지와 상관이 없이 감정은 감정대로 뛰놀 때가 있습니다. 불안하다든가 흥분한다든가 무슨 뭐 우울하다든가, 예, 감정조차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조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정 내 자아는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를 우리가 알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도대체 내 몸은 내게 무익한 쪽으로 자꾸 가려고 하고 내 감정도 내가 원치 않은 쪽으로 나를 끌고 가려고 하고, 도대체 그러면 이 모든 것과 싸우는 나란 존재는 무엇인가? 이것이 나의 의지인가? 나의 양심인가? 사도 바울도 사람 속에 일어나는 갈등에 대하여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육신과 성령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말했죠. 그리스도인의 갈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예를 들어서 말한 것입니다. 사도이지만 사도 바울도 말하기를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내가 원치 않는 악을 행하는도다. 그러니까 선을 원하는 나란 존재는 누구고 악을 행하는 나란 존재는 도대체 누구라는 말입니까? 그걸 마치 내 책임이 아니고 내가 악을 행할 때 마귀의 시험에 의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마귀의 탓이다라고 책임을 회피할 수 없습니다.
마귀가 시험을 하든 안 하든 간에 하는 자는 나의, 내가 원치 않았더라도 악을 행한다면, 사도 바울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요 내 육신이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지만, 그럼 육신을 나로부터 제거할 수 있다면 모르지만 제거할 수 없는 육신이 나와 함께 있는 한 그건 내가 아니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 그렇잖아요. 예, 형이 동생의 과자를 뺏어 먹은 후에 그건 내가 먹은 거 아니야, 내 육신이 먹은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없지요. 나는 원치 않았는데 내 육신이 너의 과자를 너무 탐해서 먹은 거야. 그러니까 탓하려면 내 육신을 탓해. 그렇게 말할 수 없지. 그러나 사도 바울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있는 육신이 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참으로 나라는 존재가 누구인지, 과연 나라는 존재가 내가 원하는 삶을 충분히 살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늘 육신이든 감정이든 자기의 양심이든 이 사이에 끼어서 어디에 속할지를 모르고 늘 방황하는 것인지. 예. 이, 그런데 이제 성경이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안에 사신다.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신비한 말을 했어요. 아, Christ in me, 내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니라. 내가 너희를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오시지 아니하리라. 보혜사가 오시면 그가 너희와 함께 있고 너희 안에 있으시리라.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신비한 개념이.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성령을 늘 순종을 하든 순종하지 못하든 간에, 그럼에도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에게는 그 안에 성령이 항상 거하십니다. 이것을 성령의 내재 혹은 내주라고 부릅니다. Indwelling of the Holy Spirit.
우리는 신학적인 개념을 말할 때 사람들이 그 현실에서 실감하기 너무 어려운 것을 말하게 되면 사람이 그것을 믿기가 좀 어렵고 너무 동떨어진 것을 말하는 것처럼 들릴 때가 있지요. 그러나 성령의 내주하심은 동떨어진 것이 아니고 우리가 늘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맛볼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가 있고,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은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이에요. 구약 시대에는 성령이 사람 안에 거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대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예표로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다면, 신약 시대에는 더 이상 눈에 보이는 불기둥과 구름기둥 대신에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그 역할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역할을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느끼고 분별하고 그리고 그것을 따르는 것은 일평생 걸리는 훈련, 일평생 걸리는 훈련, 일평생 걸리는 훈련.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 아담이라고 부르지. 마지막 아담. 그렇다면 첫 번째 아담은 누구였습니까? 창세기 일, 이, 삼 장에 등장하는 아담. 아담과 하와 할 때 그 아담이 첫 번째 아담이었어요. The first Adam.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 아담이라고 불렀어요. 그 말은 첫 번째 아담이 실패함으로 인류가 타락에 빠지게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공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인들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다는 의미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 아담이라고 부르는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닮아야 될 가장 궁극적인, 가장 이상적인 본보기가 된 하나님 앞에서 가장 합당하고 기뻐하시는 인간의 본보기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아담이 되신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앞으로 인류가 뭐 몇천 년을 더 살든 몇만 년을 더 살든 간에 예수님보다도 더 바람직한 인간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이외의 어떤 위인을 찾아서 본받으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뭐 문화가 발전하고 역사가 발전하면 더 바람직한 인간상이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마지막 아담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본받으려면 이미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돼. 그 예수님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바람직하게 될 수 있는 모든 그 표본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되면 더 의로운 사람이 될 것인가 하는 그 예가 예수님 안에 다 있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은 너무 닮기가 불확실하고 너무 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서 존경할 만한 사람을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실망하지. 나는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나와 똑같은 사람일 때가 많죠. 나는 그 사람이 남과 좀 다를 줄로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도 사람이. 예, 우리가 바라볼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마지막 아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육신이 되신 말씀, 성육신이라고 부르죠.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으되 죄는 없으시고, 예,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으로 온전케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와 같이 낮아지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십자가의 죽음이라. 예수님 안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하는 모든 답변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이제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우리 겉사람은 날로 후패하나, 날로 후패하나, 겉사람은 날로라고 하지는 않았군요. 에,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별로 환영하지 않을 거예요. 나는 아니에요. 나는 후패하지 않아요. 나는 아직 젊어요. 뭐 그러나 겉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사람의 디엔에이는 이미 낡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이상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늙어가는 것에 대해서 하, 나는 안 그러고 싶은데 어떻게 그걸 되돌릴 수 없을까? 뭐 그래서 앞으로 뭐 유전자를 조작을 하고 무슨 줄기세포를 어떻게 하면 영원한 젊음을 유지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러다가 진시황이 됩니다. 진시황이 불로초를 찾으려고 애를 썼죠. 여러분, 진시황도 늙는 것을 막을 수가 없었죠. 이건 기정사실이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예, 우리의 속이 과연 날로 새로워지는지. 예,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했지만 새로워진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우리는 아직 잘 모릅니다. 내가 어떤 면으로 새로워지고 있다는 얘기일까? 과연 나는 새로워지고 있는지, 새로워진다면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지, 주님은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고 계시는지, 예, 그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성도의 교제를 나눌 때 불필요한 얘기하지 말고 무슨 뭐 무슨 뭐 법무부가 어쨌느니 뭐 전혀, 여러분 법무부가 누가 법무부 장관이 돼가지고 여러분이 뭐 직접적인 혜택 입을 사람 있어요? 아, 내가 해, 직접적인 혜택을 입어서 누구를 잡아넣게 해달라 뭐, 뭐 이런 식으로 혜택 있는 사람 있어요? 누가 대통령이 됐다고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혜택이나 손해 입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저는 과거에 누가 대통령이 됐느냐에 따라서 명절 때 선물을 보낸 분들은 있었어요. 명절 때 무슨 뭐 귀리라든가 무슨 뭐, 뭐 요만큼 아니면 락앤락 같은 거 청와대 로고가 있는 그거를 보낸 분이 있었어요. 그 이외에는 아무 혜택 받지 못했어요. 무슨 뭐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개인적으로 아무 혜택 못 받았어요.
유일하게 받은 혜택은 취임할 때 교통법규 위반자를 사면해 준 거. 아, 그거는 혜택을 받은 거. 그러나 저만 받은 게 아니지. 예, 정권이 바뀔 때마다 교통법규 위반한 사람 다 용서해 주잖아요. 그 이외에는 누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고 무슨 혜택 입은 분이 있어요? 오바마가 됐을 때 혜택 입은 분이 있습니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상관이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와 별로 상관없는 일이. 그렇기 때문에 성도 간의 대화를 나누려면 무슨 뭐, 뭐 신문지면에서 이미 기자들이 침을 튀기면서 떠드는 얘기하지 말고 이런 얘기하세요. 우리의 속사람이 어떻게 날로 새로워지고 있는지 그걸 대화하세요. 찾으세요. 서로 안에서. 나는 권사님, 권사님을 수년 동안 보면서 이런 이런 신앙적인 변화를 관찰합니다. 얼마나 유익한 얘기입니까? 그렇잖아요. 저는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십몇 년 전에 했던 설교와 지금 하는 설교를 이렇게 비교해서 그동안에 저의 생각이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뭐 이런 것을 연구하는 분이 있는 것을 보고 놀랐고 참 반가웠어요. 아, 그 얼마나 관심을 갖고 설교를 들으면 지난 십수년 동안 저의 그 설교 내용이든 신학이 어떤 식으로 변천했는지까지도 들여다보니 그걸 듣는 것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됐어요. 아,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그동안 나를 인도하셨나 보구나. 우리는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는 것이 유익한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집사님을 이런 식으로 그동안 인도하셨다고 봅니다. 난 이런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아, 그건 이제 쉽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삶 속에 내가 지켜보는 동안에 이런 이런 변화가 느껴질 수 있었다면 그건 위대한 것이고 귀중한 것이고 그런 것을 우리가 지적을 하고, 그게 아니고 나는 이십 년 동안 집사님 봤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늘 똑같다. 그건 참 비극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하고 계시는 일을 내가 보지 못한다면 가족이라도 그것을 봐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왜 못 보느냐? 내 욕심 때문에 못 봐요. 내가 욕심하는 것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 다르면 내 눈에 안 차기 때문에 안 보여요. 내 눈에 안 차기 때문에 안 보여요. 그러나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나의 욕심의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아, 하나님은 당신을 이런 식으로 인도하시는 것 같다. 얼마나 귀중한 것입니까? 귀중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성도들을 만나서 이런 성도들과 교제를 좀 해봐야 됩니다. 예, 영적인 깊이가 있는 사람, 그리고 한마디 한마디에 진실이 담겨져 있는 사람, 예, 말이 헤프지 않은 사람. 말이 헤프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까? 포도주가, 포도즙이 그 즙의 양은 정해져 있는데 헤프게 마신다면 물을 타서 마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진실과 믿음은 정한 분량이 있는데 헤프게 나눈다면 물을 탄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헤픈 말보다는 한마디 한마디를 하더라도 거기에 진실이 담겨져 있고 거기에 깊은 믿음의 믿음의 고백, 믿음의 고백. 십삼 절에 기록된 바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도 믿는 고로 또한 말하노라. 시편 백십육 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 I believe, so I speak. 믿는 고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도 믿는 고로 또한 말하노라. 믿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기 때문에 말하는 것이고, 만약에 믿는 것이 없다면 말할 것이 없죠. 또 믿기 때문에 믿음을 우리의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고, 우리가 믿는 거로 말을 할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 듣는 사람에게 다 덕이 되고 힘이 되고 믿음의 도움이 되고, 그것이 진정한 성도의 교제요. 겉사람이 후패할지라도 날로 새로워지는 속사람을 보고 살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영원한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